어젯밤에 전기장판 틀어놓고 진짜 제일, 제일 작게 틀었거든요. 제일 작게 틀어놓고 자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막 옷 벗고 반팔 입고 잤더니 감기가 걸린 것 같아요. 지금 목이 좀 아프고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오늘 진짜 하루 종일 누워있었어요. 밥 먹고 누워있고 밥 먹고 누워있고. 지금 4시가 넘었는데 145걸음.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오늘 막 진눈깨비 같은 비 같은 눈 같은 비가 내리는 것 같은데 밖에 나가보기가 좀 무섭거든요. 오늘 많이 추운 것 같아요. 두둥. 12.3도네요. 얘 맨날 들여놓는다 하고서 까먹었죠. 화분이 차갑다. 별로, 별로 꼬부라지지 않는 느낌? 왜죠? 이 블루스타폰이 완전 꼬질이가 됐는데 이 와중에 새촉이 나오고 있어요. 여기 부분을 보시면 그 근경이 다 갈색이 됐는데 근경이 자라서 거기서 새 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조금 복슬, 여기도 조금 복슬한 것 같고 나머지는 다 푸석해요. 흠이 흠이. 마블은 이렇고 링 오브 파이어는 이렇고. 이 껍데기 너무 벗겨주고 싶다. 근데 이 안에도 뭔가 그 새, 이 안에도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제 추측인데 여기서 한번 애가 실패하고 나온 애가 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세 겹이 있는 느낌? 그리고 여기에는 또 새 잎이 나오려고 하는, 과연 모래까지 펴질 수 있을지. 두둔. 지금 나가려다가 이 게발선인장 꽃이 폈어요. 진짜 크리스마스 선인장답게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딱 꽃이 폈네요. 너무 귀여워. 우와. <laughs> 너무 귀엽스.
안녕. 제 우산을 가게에 놓고 와서 지금 비가 조금씩 오긴 하는데 참네. 원래 제 우산을 가게에 놓고 와갖고 집에 있는 아무거나 가져왔더니 참네. 아야.